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아홉 번째 시간으로 준비한 주제는 나는 콜레스테롤 약 스타틴 먹어야 할까입니다. 왜 어떤 분은 이 수치인데 높고, 왜 어떤 분은 이 수치인데 의사가 괜찮다 그러고, 어떤 분은 이 수치면은 낮고, 어떤 분은 의사가 아, 이 정도면 적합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그 이유에 대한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 여러분이 최근에 이제 검진 받으신 것 중에서 콜레스테롤 수치 네 가지 있잖아요. 지질, 어, 총 콜레스테롤, LDL 나쁜 콜레스테롤, HDL 좋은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수치를 가지고 와서 보시면 어, 더 좋을 것 같아요. 콜레스테롤 약을 보통 스타틴이라고 하죠. 스타틴은 큰 성씨의 이름이고요. 그 안에 다른 스타틴의 여러 가지 약물이 있어요. 그래서 그 총칭해서 하는 그 스타틴을 먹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나눌 때 이렇게 나눠요. 총 콜레스테롤 수치는요, 이백 이하가 보통 정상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백사십이 넘어가면 좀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중성지방 수치는요, 백오십 이하가 되게 좋은 수치라고 생각을 하고, 이백 정도 되면 아, 조금 높은 느낌이 든다 하고 경계치라고 얘기를 하고요. 오백이 넘으면 이건 정말 높아서 약을 먹어야 되는 수치예요. 그리고 HDL 좋은 콜레스테롤은요, 육십이 넘으면 높다, 그래서 심혈관계 질환을 보호하는 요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사십이 안 되면 아, 이거 좀 낮아서 내 일상생활 뭐 어딘가 고쳐야 될 건 없는지를 한번 반추를 해봐야 되는 수치가 사십이에요. 그리고 보통 사십에서 육십 사이는 그냥 일반적인 정상 수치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LDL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는요, 어, 얘가 적정한 거, 좋다고 얘기하는 건 백 이하가 좋은 수치예요. 그리고 정상인 건 보통 백삼십 정도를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백육십이 넘으면 높은 거고요. 백구십이 높으면 진짜 매우 높은 거, 요렇게 나눠요. 그거 이거는 다른 아무런 심혈관계 위험인자가 없는 사람들의 경우예요. 그래서 요 기준이 모든 사람한테 통용되지 않는 이유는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심혈관계 위험인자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일반적으로 말하는 심혈관계 위험인자는 뭐냐 하면은요, 첫 번째, 담배를 피우면은 심혈관 위험인자입니다. 담배가 뭐 폐암뿐만이 아니라 혈관을 빨리 딱딱하게 만들거든요. 그리고 막 수축시키죠. 혈압이 있을 때도 심혈관계 질환이 생길 위험도가 높은 분이라는 거고, 심혈관계 위험도라는 건 우리가 무서워하는 뇌졸중, 심장병, 말초혈관 질환을 얘기를 하죠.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좋은 콜레스테롤이 사십부터 육십까지가 정상이고 육십 이상이면 되게 높다고 쳐주는데, 사십이 안 되는 분들이 남자 중에서 왕왕 있어요. 어떤 분은 막 이십삼 이런 분도 있으시더라고요. 나이가 많은 것도 위험인자예요. 그래서 아, 심혈관계 위험인자가 좀 있다라고 하는 나이를 언제로 잡냐면은 실제로 남자분 사십오 세, 여자는 갱년기가 보통 오십 세에 오잖아요. 그래서 오십오 세부터는 아, 이 나이만으로 심혈관계 위험인자, 그러니까 뇌졸중, 심장병이 걸릴 위험도가 높아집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내가 어쩔 수 없는 내 가족력. 부모님이 뇌졸중이나 심장병이 왔는데 그 나이가 비교적 어린 나이에, 그러니까 남자분으로 기준으로 해서는 오십오 세에 왔거나 여자분 기준으로서는 육십오 세가 안 됐을 때, 요 나이 이전에 온 거는 가족력이 있어서 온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그 유전인자를 나도 가지고 태어나죠. 그래서 위험인자가 생기는 거죠. HDL 콜레스테롤은 어, 심혈관계 질환을 보호하는 인자인데 HDL이 육십이면은 위험인자를 하나를 빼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 이상하게 당뇨병은 없죠. 그 이유는 당뇨병은 있다는 거 그거 자체 하나만으로도 어, 저도 고위험군, 중등도 고위험군을 떠나서 아예 그냥 거기서 고위험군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위험인자가 몇 개인지 세는 게 내가 콜레스테롤 약을 먹어야 되는지 안 먹어도 되는지를 결정하는 데 되게 중요한 요인이다. 그래서 한번 각자 몇 개인지 <laughs> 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왜 위험인자가 많으면, 어, 콜레스테롤을 더 낮은 수치에서 약을 먹어야 되고 더 타이트하게 더 낮게 조절시켜야 되느냐 하면은요, 여기가 뇌졸중 심장병과 같은 심혈관계 질환 발생이에요. 그래서 위험인자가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여가지고 여기까지 닿으면 뇌졸중과, 어, 심장병에 걸리도록 되어 있어요. 제일 왼쪽 분은요, 아무런 위험인자가 없어요. 그럼 이런 분들은요, 어, 콜레스테롤 수치가 여기까지 와도 괜찮은 거예요. 심혈관계 위험인자를 가지고 계신 분, 벌써 내가 위험인자를 이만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분들은요, 나쁜 콜레스테롤이 너무 높으면 안 돼요. 그래서 딱 요 정도 수준까지 맞춰줘야 되니까 위험인자가 지금 두 개가 있는 이분은 요 정도 높았을 때 약을 드시는 거예요. 당뇨가 있으면 다른 위험인자 개수랑 상관도 없이 그냥 당뇨가 있으면 고위험군이기 때문에 이분들은 더 낮게 유지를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당뇨가 있는 경우에는 콜레스테롤이 요렇게 낮아도 약을 먹어야 돼요. 더 조금 더 나가서 벌써 스텐트를 하나 넣으셨어요. 그러면 요 정도 수준, 그러니까 정말 낮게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콜레스테롤을 낮춰줘야 되는 거예요. 바로 이 이유로 내가 가진 위험인자 개수를 보고 내가 이 LDL 콜레스테롤을 어디까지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가가 결정이 됩니다. 목표치를 보면은 내가 아까 다섯 개의 위험인자 중에서 위험인자가 하나도 없거나 한 개 있는 분들은요, LDL 콜레스테롤이 백육십이 넘어야 콜레스테롤 약을 먹는 거고요. 두 개예요. 고혈압도 있고 나이도 넘어섰어요. 그러면 백삼십이 넘으면 약을 먹는 거고, 약을 먹고 백삼십 이하로 조절하는 거고요.
그런데 벌써 당뇨가 있어요. 그러면 당뇨가 있으면 백 이하로 조절을 해야 돼요. 당뇨병뿐만이 아니라 내가 경동맥에 동맥경화가 있는지 경동맥 초음파를 했더니 동맥경화가 있더라. 그래서 경동맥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좁아져 있더라 하면 이분도 고위험군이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이 너무 높지 않아도 백 이하로 떨어뜨리기 위해서 약을 쓰는 거고요. 동맥류가 생긴 경우에도 백 이하로 떨어뜨려 줘야 되고요. 초고위험군은 벌써 심혈관계 질환 사건이 한번 나온 분들이에요. 그래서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증을 알아, 앓고 있거나, 그 다음에 어, 뇌졸중이나 또는 잠깐 뇌졸중이 왔다가 없어지는 걸 미니풍 미니 뇌졸중이라고 하거든요. 그 경우, 그 다음에 어, 말초혈관 질환이 있어서 조금 걸으면 다리가 저리고 아프신 이런 분들은 벌써 우리가 예방하고자 하는 심혈관계 질환이 온 분이에요. 한번 심혈관계 질환이 오면은 이, 삼 년 안에 또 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서 이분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칠십 이하로 떨어뜨리고 좋으려면 보통 오십오까지 떨어뜨리고 굉장히 위험도가 높은 경우는 사십까지도 떨어뜨려요. 그래서 위험도가 얼마나 높으냐에 따라서 이 목표치가 다 달라진다. 어떤 기준치가 절대적인 게 아니고 사람마다 좀 다 다른데 그 다른 기준은 얼마나 이분이 심혈관계 질환 위험도가 높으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혈압약, 혈당약, 콜레스테롤 약, 약을 먹는 목적은 어, 혈압을 떨어뜨리고 당을 정상화하고 콜레스테롤 정상화해서 궁극적으로는 어, 심혈관계 질환, 뇌졸중, 심장병, 말초혈관 질환을 예방하기 위한 게 목적이에요. 그래서 혈관에 나이가 들면은 혈관 안쪽으로, 어, 콜레스테롤이 높은 것들이 파고 들어가요. 들어가서 이 안에서 막 염증을 일으켜요. 산화가 되고, 그럼 딱딱해지고 플라크가 생겨요. 그리고 이 내피세포도 불안해져요. 그리고 어느 순간에 혈압이 높아서 내피세포가 망가지게 되면 그 망가진 대로 터져 나오면서 혈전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뇌졸중, 심장병이 오죠. 결국은 혈압만 떨어뜨리고 혈당만 떨어뜨리고 콜레스테롤만 떨어뜨리는 게 목적이 아니라 혈관에서 일어나는 이런 변화를 막기 위한 것이 바로 목적이에요. 그래서 위험도가 높은 분들은 조금 더 LDL 콜레스테롤, 콜레스테롤 좀 낮게 유지를 하는 거고, 위험도가 좀 낮은 분들은 조금 널널하게 유지한다. 그래서 왜 어떤 분들은 의사가 약을 먹으라고 굳이 굳이 설득을 하고, 어떤 분들은 좀 높은 것 같은데 아예 그냥 뒀다가 내년에 또 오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지에 대한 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